현대인들의 만성 스트레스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4명 중 3명이 출근만 하면 무기력해지는 회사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 스트레스는 일의 능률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만병의 근원이라 불릴 만큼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주된 적이기도 한데, 이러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 보는 이 없는 곳에서 소리를 지르거나 배가 터지도록 쉼없이 먹는다거나 혹은 가슴이 후련해질 때까지 펑펑 우는 등 그 방법도 참 가지각색이다. 그러나 아직 자신만의 해소법을 찾지 못한 사람들도 많은데, 그래서 준비한 필링업의 스트레스 해소 특급 처방전 하나. 오늘의 착한 트렌드 세터와 함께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유쾌, 상쾌, 통쾌한 심신 힐링법을 공개한다. 치고 차고 두드리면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신개념 스트레스 해소법. 필링업 지식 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한 김덕근 대표에게 들어보자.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힘들고 마음의 상처가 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저소득층, 다문화 가정, 청소년, 장애인 등의 사회적 취약계층이나 소외계층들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공익적 차원에서 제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도서 기부 캠페인 프로젝트가 있어서 공익적인 측면에서 교감이 있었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와 이별하고 싶은 당신을 위해 준비했다. 가까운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밀착형 힐링 투어. 잠시 후 필링업에서 확인하세요.
필링업 가족 여러분들도 건강에 대해서 관심 많으시죠? 요즘 특히 현대인들 사이에서 가장 문제시되고 있는 건강 문제가 정신건강 문제라고 합니다. 사회적으로도 이슈화되고 있는 이 정신건강을 해치는 주된 원인으로는요, 스트레스가 1위로 꼽히고 있는데요. 우리 필링업 가족들 중에서도 스트레스에 시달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그래서 저희 필링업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려는 착한 트렌드 세터가 스트레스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 알려준다고 해요. 저도 빨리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효과적이고 재미있는 방법으로 심신을 치유하는 스트레스 힐링센터라고 해서 찾아온 이곳. 단순 운동 관련 클럽으로 보이는 이곳에 오늘의 착한 트렌드 세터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과연 그가 말하는 스트레스 힐링법에는 어떤 비법이 숨겨져 있는 걸까?
상담을 통해서 저희는 정확하게 마음 상태나 건강 상태, 행복에 대한 생각, 여러 가지 그런 마음의 진단을 통해서 정확한 인지와 직시를 하고 나서 타격 운동을 통해서 정말 신나고 즐겁게 두드리고 치고 때리다 보면 어느새 마음의 부정적인 감정이 사라지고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그런 걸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 상태가 되면 누구나 다 경험하셨듯이 격한 운동 후에 심신이 지치면은 잡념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더 중요한 것은 채우는 프로그램인데, 저희는 마음을 다스리고 채우는 프로그램으로 마지막에 긴 시간은 아니지만 좀 짧은 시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주제를 던져주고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채우는 프로그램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회사에서 회계와 관련된 자금 업무를 맡고 있다는 직장인 조동원 씨. 업무의 특성상 숫자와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다고.
정서적으로 힘든 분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서 화가 많이 있다든지 불안하다든지 우울하다든지 또는 더 힘들게 나가서는 자살 충동을 겪는다든지 폭력 이런 문제까지 생긴다든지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전문 직종에 계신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일반인들 중에서도 직장 다니시면서 직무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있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아무래도 현재 자신의 스트레스 지수가 아닐까. 즐겨 먹는 음식, 운동, 수면 상태 등과 같은 생활 패턴 질문의 설문지 작성을 통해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한다. 또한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컴퓨터 측정을 통해 자율신경계의 변화를 분석하고 몸의 스트레스 단계를 확인하여 본격적인 타격 힐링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된다. 무엇이든 채우기 위해선 비우는 것이 중요한 법. 자신의 스트레스 감정을 확인하였다면 타격 운동으로 모든 것을 말끔히 날려버린다. 심리상담소의 심리치료 과정에서도 사물을 두드리고 때리는 것으로 숨겨져 있던 감정을 이끌어내고 풀어내는 것과 비슷한 방법인 것인데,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대상을 떠올리고 타격 운동을 통해 그 대상에 대한 감정을 효과적으로 풀어내는 것이다. 타격 운동이 끝난 후에는 심신을 이완시킨 일정한 자세로 깊숙이 호흡하면서 자신의 안정된 생각을 내면에 몰입시키는 명상을 한다. 정신 집중을 통한 명상은 운동 후 지친 심신에 긍정적인 감정을 채워줄 수 있는 좋은 힐링 프로그램인 것.
제가 원래 회사에서 그 회계하고 이제 자금 쪽을 맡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숫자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좀 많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술로 많이 이제 스트레스를 풀었었는데 좀 그런 독특한 컨셉을 가진 걸 우연찮게 이제 접하게 됐는데 막상 체험을 해보니까 뭐 일반 그 타격을 하는 그런 운동 체육과는 좀 틀리더라고요. 뭐 명상도 같이 하면서 일단은 심신을 균형을 좀 맞춰준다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저한테 많은 좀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타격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편안하고 안정된 마음을 되찾을 수 있었다는 이재현 씨. 개인 사업을 하는 그는 평소 회사 운영과 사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아 불안한 마음과 근심 걱정이 늘 고민이었다고 한다. 타격 운동을 통해 그날그날의 스트레스를 확실하게 풀어주니 마음가짐 자체가 변해 매사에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고. 착한 트렌드세터 김덕근 대표와 센터 근처의 산으로 향한 이재현 씨. 그는 타격 운동을 마친 후 후련하게 비운 마음과 정신을 이렇게 자연에서 채우는 것이 좋다고 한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운동을 했었습니다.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해서 운동을 했었는데 항상 운동할 때만 좋지 그 후에는 뭔가 부족한 게 있었거든요. 항상 채워지지 않는 게. 근데 이 힐링, 스트라이킹 힐링 프로그램 접한 이후로는 그 부족한 2%가 채워진 것 같아요. 그게 아마 명상과 이제 스트라이킹이 결합된 그 효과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사업하는데도 상당히 집중력도 좋아지고 판단력이 되게 빨라진 것 같아요. 사업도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조만간 임직원들 다 데리고 저희 기업이 단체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 타격 힐링 프로그램에는 남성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연령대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다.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인생의 행복에 대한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힐링이라는 답을 찾게 됐고, 그 힐링에 대한 경험이 격투기와 명상, 심리상담이 결합된 힐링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고, 절실하게 필요한 분들에게 제공돼서 그런 힐링에 대한 행복에 대한 의미를 공유하고 싶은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특히나 요즘 그 힐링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가깝게는 술, 음주를 통해서 푸시거나 조금 야외로 나가서 멀리 현실을 조금 떠나서 회피형 힐링 프로그램을 많이 찾으시는데, 자연과 인접해 있는 도심 안에서 조금 더 색다르고 이색적인 그리고 효과적인 힐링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릴 수 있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날리고 심신은 치유한다. 활력 충전 100%의 힐링 프로그램으로 몸과 마음을 긍정 에너지로 바꾸자.
와, 정말 신선한 스트레스 해소법이었는데요. 현재 자신의 스트레스 지수도 알아보고요. 그리고 운동에 명상까지 할 수 있으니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땀을 내서 스트레스를 푸는 편인데요. 저도 사실 이곳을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명상도 하고 지금 현재 제 스트레스 지수도 알아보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운동도 할 수 있으니까요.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필링업 가족들 중에서도 아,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착한 트렌드세터의 도움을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